네, 저희 후열로 아까 저장 막 그렇게 많이 안 하긴 했는데 저장했던 거 영상 좀 같이 보겠습니다. 자, 릴파가 backflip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
어, 불러주세.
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ackflip challenge!
힙합 뱀, 뱀, yeah, let's go get it.
와!
뼈가 있어.
오, 뼈가 있습니다. 오, 유.
스, 어, 뼈 들고 그거 쳐.
Yeah, man.
오, 예! Let's get it!
Oh yeah, damn, damn.
예! 오, 예!
Oh yeah. Oh my God, yeah, check it
어, 또, 또
어, 아, three
out.
우와.
back.
오, 예!
Yeah.
Let's go!
Yeah, let's get it, man. Woohoo.
저기 노란 게 보여요.
어, 거미 찍어, 거미 찍어. 거미 찍어. 어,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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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Man, oh man, oh man, yeah, oh man.
걸렸어, man! Oh my god!
가자, 가자, 오케이.
거미지 걸렸어, man! Oh my god! Oh my god! 어.
음.
어, 뱀! 뱀, 어, 씨, 씨. 어, 걔 깜짝스 놀랐다, 데스.
왜, 뭐 있었어? 어,
요거.
아니, 저걸 왜 못 보지?
이상한 또로, 또로롱 온다.
아니, 버그 있었나봐.
슬라임몬 오나봐.
어, 찍으면서 가야지, 찍으면서.
아, 너무 무섭다, 데스.
어, 사십 퍼센트 사십.
저, 아, 저, 제 뒤에, 제 뒤에, 제 뒤에, 제, 달팽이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위에는 괴물이 없다, 데스. 뒤에 뭐야?
제 뒤에 달팽이가, 아, 따라오고 있잖아.
달팽이 안 오는데? 어디 없는데?
나만 보여? 나만 보여? 나 그래, 그래, 쟤 계속 있었어.
찍자, 찍자.
계속 있었다고.
예. 언니, 네.
<laughs> 나 다음, 자, 다음 영상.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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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아, <laughs>
자, 잠깐. 아, 어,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어, 예, 가.
아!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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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속으로 go go go!
우후! 고!
이 아래 내려가면 안 돼?
어, 어, 버거야, 버거야, 저거 찍어.
어, 찍고 있어.
어,
나, 나 이거, 나 이거
어.
이상해, 이상해.
춤출게. 나 나 이거 춤출게.
가지마, 릴파, 가지마.
아, 저거 뼈 먹게 유인해서 죽이네. 뼈 잡으면 안 돼.
아, 저 미친, 미친, 미친놈.
아, 아, 그러게. 기쁨의 춤.
자.
지금 옆에서 릴파 씨가 기쁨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 한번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우, 매우 하이하네요. 맥주 찍었달까?
<laughs> 카메라맨님, 제 지금 우리 발견 못했을 때 찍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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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이시나요?
네네, 보입니다.
괴물이 지금 여기 모서리에 보입니다. 지금 이상한 괴물이 있습니다. 여기 모서리에 보이시죠?
어두워서.
아직 저희를 발견 못했습니다. 찍으시죠?
와씨. 아, 잠깐. 어두워서, 어, 예, 찍긴 찍었습니다.
인터뷰 가냐고? 어, 쉣!
와, 잘 찍었다.
아니, 이거에 걸리면!
버려, 주소! 나 찍어, 버거야! 나 찍어!
아, 내 바지 어딨어?
개웃겨. 제대로 가.
아?
어.
와!
왜요?
빨리 빨리 리포터 리.
저거 저거 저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말하세요?
지금 이세돌의 기자입니다. 지금 저희는 지금 저희는 폐허에 와 있는데요. 지금 저 야 왜 웃어? 아니, 저희 이상한 달팽이가 보이네요.
아니, 온다, 온다, 온다.
죽여 죽여 야! 야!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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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열어야지, 열어야지!
열어야지!
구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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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벌 써!
열어야지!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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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던져, 볼, 볼.
어, 어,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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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어떻게 하는 거지?
해봐.
던져봐, 던져봐, 앞으로.
오, 아 뭐야?
오.
뭐야?
아 뭐야, 젠장.
뭐야 이거?
아 이거 우리가 나갈 수가 없네.
여기 뭐 이, 이상하게 있습니다. 예, 어 이상하게 있어요. 어, 네, 끝, 끝이에요.
옆에.
와!
어! 찍어, 찍어, 찍어!
오!
아! 아, 잠깐만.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저희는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지금 준비 리얼해요! 어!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저 지금 지금 도망가, 도망갔습니다.
What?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어떻게 된 거죠? 인터뷰! 인터뷰!
아, 아 지금 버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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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버거, 버거, 버거가, 버거가 납치가 그래요. 그리고 새거가 사라졌는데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문 앞에 슬라임이 저희를 저희를 죽이려고 그대로 가.
어.
아, 나 이거 개웃기네.
잘 보니까 캐릭터가 손가락도 떨어요.
아, 그래.
키키키키키.
아니, 진짜 제가, 제가 너무, 그러니까 마이크를 들어야 되는데 손이 막 떨려가지고, 막, 막, 저기 보면 막 헛손질 몇 번 했거든요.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어떻게 된 거죠? 인터뷰! 인터뷰!
아, 아, 지금 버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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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버, 버거, 버거, 버거가, 버거가 납치가 그래요. 그리고 새거가 사라졌는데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문 앞에 슬라임이 저희를, 저희를 죽이려고.
아, 나 배 아파. 아, 아, 나 배 아파, 나. 아, 아, 나, 아, 나, 아, 아, 나 배 아파, 진짜. 아, 자, 자, 다, 다음.
아, 안녕하세요. 이세계 뉴스의 어, 릴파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하 탐험을 어, 떠나볼 건데요. 어, 매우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바로 let's go 하죠. 사람의 척추를 주었습니다.
추에 너무 카메라 많이 쓰지 말자.
돌아오세요.
사람의 척추를 주었습니다.
어, 돌려줘요.
어, 감사합니다.
찍어! 찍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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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포터!
아, 구발 던져줄게! 구발 던져줄게!
어, 살았습니다.
뭐야, 뭐야.
어, 살았습니다.
던졌어!
못 찍었어, 미안해.
아,
아.
아, 그럼 지금 빨리 올라가자!
괜찮습니다. 아, 아, 안아주십시오.
안 돼!
안아주십시오. 안아주십시오.
지금 찍어!
아, 지금 찍어!
지금 찍어!
지금 찍어!
있어!
지금 찍어!
있어!
지금 찍어!
지금 찍어야 돼!
지금 엄청난, 엄청난 상황입니다.
구발 더 던져!
엄청난 상황입니다. 리포터입니다.
<laughs> 이거 개웃겨.
엄청난 상황입니다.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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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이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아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젠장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다 죽었어?
어, 지금 저기가 막혔습니다. 지금 올 것 같습니다. 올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나야? 아, 나 살아있었네?
아니야, 리포터.
아, 나 도망갈게!
어, 살아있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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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합니다!
도망가!
합니다!
미쳤다! 버거, 버거?
주, 아, 저, 더, 던져졌습니다.
언니, 주...
버, 버거, 버거는 모르. <laughs>
버건니 어딨어? 어, 와, 백, 어, 아, 백.
자, 지금까지 유튜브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부탁드립니다. 이세계 리포터였습니다.
버건니 사랑해.
버거야, 미안해.
버건니 사랑해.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약간 보면 흐름이 보이지 않아요? 잠깐 들어왔다가, 들어왔다가, 안전하게 들어왔다가, 그래도 한 번, 한 번 더 버거를 데리고 가보자라고 나간 거지.
아, 저, 더, 던져졌습니다.
언니, 주...
버, 버거, 버거는 모르. <laughs> 나갔다가 이제 다, 다시, 다시 돌아오는.
버건니 어딨어?
<laughs>
어, 와,
자, 지금까지 유튜브 봐주신 시청자
아, 전, 전, 전 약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
백.
이게, 이게 물론, 이게, <laughs> 이게 자꾸 직업병이 발휘돼가지고, 아, 자꾸 스토리를 보여줘야 될 것 같은 거야. 사람들이 이걸 보고서 대충 어떤 상황인지 유추할 수 있게 찍어야 될 것 같은 거야, 자꾸. 그래서 자꾸 저는 좀 영상을 그렇게 찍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영상 클리어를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한데, 아, 약간 스토리가 <laughs> 있어야 된다고.
유튜브 친구들, 유바!
유바 재밌었습니다.
유바!
유바.
재밌었죠?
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재밌었어요. 재밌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요.
사타구니 챌린지도 꼭 해주세요.
눌러주세요, 킹아.
네.
어, 이게, 이게 제대로 가.
아, 어.
이게, 이게 버거 작품이죠. 버거, 버거, 버거와 릴파 공동 작품. 버거와, <laughs> 버거와 릴파 <laughs> 공동 작품. 아, 레, 레전드.
벌써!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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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상하게 있습니다. 예, 어, 이상하게 있어요. 어, 예, 이것이에요.
<laughs> 저게 계속 웃겨. 옆에서, 옆에서 짠.
옆에, 옆에 있다.
와!
옆에, 옆에.
찍어, 찍어, 찍어!
오.
이거 스토리가 정말 좋아. 이 영상 너무 좋아.
저희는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간 리얼해요. 어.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저 지금 지금 돌아 돌아왔습니다.
What? 인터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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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뷰 어떻게 된 거죠? 인터뷰, 인터뷰.
아, 아 지금 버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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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버, 버거 버거 버거가 버거가 납치당하고요. 그리고 세고가 사라졌는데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문 앞에 슬라임이 저희를 저희를 죽이려고.
<laughs> 아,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아.